안녕하세요. 셀퍼럴 차무식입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이상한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수익은 나는 것 같은데 잔고는 자꾸 가벼워지는 느낌. 그 이유는 바로 수수료입니다. 비트겟은 글로벌 상위권 거래소입니다. 하지만 많은 트레이더들이 수수료 관리에는 무심합니다. 브이아이피 등급으로 수수료를 줄이려면 엄청난 거래량이 필요한데 일반 투자자분들께는 사실상 쉽지 않은 조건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셀퍼럴입니다. 한번 세팅만 해두면 거래소에 흘러가던 수수료가 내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거래할 때마다 수익률을 지켜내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수수료로 천 달러를 낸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셀퍼럴을 세팅했다면 수백 달러가 다시 환급됩니다. 이건 보너스가 아니라 원래 내 손에 있어야 할 돈을 되찾는 것에 가깝습니다. 결국 선택은 하나뿐입니다. 계속 거래소에 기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셀퍼럴로 내 돈을 지켜내시겠습니까? 비트겟 셀퍼럴, 지금 시작할 때입니다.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셀퍼럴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그중 독보적인 플랫폼인 테더포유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부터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세요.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것이 이기기 위한 매매 전략 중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확인해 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통해 가입하면 최대 일 비티씨 추첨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할 수 있어요. 테더포유에 가입했으면 지원 거래소에서 테더포유와 제휴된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포유는 그 어떤 인플루언서 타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혜택을 트레이더들에게 제공합니다. 테더포유는 바이낸스 사십 퍼센트, 바이비트 사십오 퍼센트, 비트겟 오십오 퍼센트, okx 오십오 퍼센트, 빙엑스 육십 퍼센트, mexc 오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테더포유 제휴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테더포유 마이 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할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테더포유에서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주의해 주세요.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 미션들도 참가해서 꼭 테더포유에서 혜택 받으세요. 최근 테더포유와 같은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가 정말 최고예요. 지금까지 셀퍼럴 차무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